경상남도교육청이 고등학교로 찾아가 삼 학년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진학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통영교육지원청이 마련한 이공이사 가족과 함께하는 이순신 학교 현장으로 찾아가 봤습니다. 박종훈 교육감 취임 십 주년 연속 기획보도 세 번째로 학생 미래를 바꾸는 힘, 배움 중심 수업에 대해 알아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남 교육뉴스입니다.
경상남도교육청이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학교로 직접 찾아가는 진학 설명회를 엽니다. 지난 오월 칠일 김해 영훈고등학교에서 시작한 나눔, 소통, 공감이 있는 진학 설명회는 오는 칠월 십일까지 도내 일반고 마흔일곱 개 학교에서 열립니다. 올해 설명회는 대입 전형 강의는 물론 학생과 학부모가 정보를 나누는 토크 콘서트도 마련돼 대입 진학에 대한 소통과 공감의 장이 되었습니다. 도내 진학 전문가로 구성된 대학 진학 전문위원단 백 명과 한국대학교육협의회 소속 대입 상담교사 스물세 명이 강사로 나서 전문성을 높였습니다. 진학 설명회에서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전형별 학생 맞춤형 지원 전략, 삼 학년 학생 생활기록부 대학별 영역평가 특징, 학교 생활 마무리 안내 등 최신 진학 정보를 제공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진학과 진로, 학부모님들도 고민이 많으시죠? 경상남도 교육청이 이러한 고민에 시원한 해결책을 선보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달 십일과 십삼일 국립창원대에서 열린 경남학부모 아카데미에 서울대학교 신종호 교수가 우리 아이들을 위한 공부 처방전이란 주제로, 이은경 부모교육 전문가는 학교, 교실 생활을 돕는 아이와의 대화법이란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일 미래교육원에서는 구본권 사람과 디지털 연구소장이 인공지능 시대의 진로 지도와 교육 방법이란 주제로 강의를 펼쳐 학부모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경상남도교육청은 앞으로 학부모와 소통하고 공감하는 문화를 조성해 자녀가 밝고 건강하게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는 교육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배우 박해일이 열연했던 영화 한산 기억하시죠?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 한산 대첩을 이끈 곳 바로 통영입니다. 통영교육지원청이 이러한 지역 특색을 활용해 학부모와 학생이 함께 체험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통영교육지원청이 오월과 유월 통영지역 초, 중, 고등학교 자녀를 둔 마흔세 가족 백이십오 명을 대상으로 이공이사 가족과 함께하는 이순신 학교 행사를 다섯 차례 열었습니다. 지난 유월 십오일에는 여덟 가족 스물세 명이 오전에 충렬사와 삼도수군 통제영 세병관, 열두 공방을 탐방하고 오후에는 삼도수군 전통 무예와 병영 체험을 하며 이순신 장군의 호국정신과 리더십을 배웠습니다.
의령군 가래면의 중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수련 활동을 전문적으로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전국 최대 규모의 복합 모험 체험장으로 새단장한 경상남도교육청 학생교육원입니다. 복합 모험 체험장은 모험, 도전, 협력, 세 개 영역 열일곱 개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학생들이 도전 정신, 협동심, 위기 대처 능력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집코스트, 플라잉팍스, 퀵플라이트입니다. 이곳을 찾은 진주 계양중학교 일 학년 학생 쉰다섯 명의 모습입니다. 복합모험 체험장에 모여 교수 요원으로부터 안전교육을 받고 안전장비를 착용한 후 교수 요원의 지도와 감독 아래 체험을 진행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함양농업고등학교로 개교해 미래농업 백 년을 이끌어갈 인재육성기관으로 발돋움하고 있는 함양제일고등학교. 공립특성화 고교인 함양제일고등학교는 농업과 조경토목과를 비롯해 전자과, 전기과, 경영정보과를 개설해 전문적인 인재 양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에는 미래농업관을 개관해 학생들이 드론 체험, 농업 기초 실습, 컴퓨터 응용, 동아리 활동 등을 펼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실력도 각종 대회에서 인정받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경남지방기능경기대회에서는 화훼기능 분야에서 금상을 받는 등 여덟 명이 수상했고, 이천이십삼 년 전국 영농학생축제에서 전공경진 분야에서 은상을, 농업과 재학생과 졸업생 열한 명이 공무원 임용시험에도 합격했습니다.
저는 농업과임에도 불구하고 토목직 계열의 자격증을 이수하고 싶다고 토목직 선생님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토목직 계열의 방과후를 열어주시고 실습을 많이 도와드, 도와주시곤 합니다.
함양제일고등학교는 우리 학생들이 미래 핵심 산업인 농생명 산업 분야를 이끌어가는 핵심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지속해서 지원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종훈 교육감 취임 십 주년을 맞아 경상남도교육청이 이룬 주요 성과를 되돌아보고 향후 과제를 짚어보는 연속기획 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로 경상남도교육청이 이끄는 학생 미래를 바꾸는 교실 수업 혁신, 배움 중심 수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유행했던 티비 프로그램 장학 퀴즈를 아십니까? 학교의 명예를 걸고 나온 학생들은 제시된 문제에 남보다 빨리 정답을 말하면 이겼습니다. 이 시기는 대학 입시를 위한 국어시험에서 청록파가 아닌 시인을 고르시오와 같은 지식 암기 위주의 학력고사를 치르던 시절이었습니다. 스마트폰에 무궁무진한 정보가 넘쳐나는 요즘, 장학 퀴즈와 대입 학력고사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학생이 교실에서 칠판만 바라보고 선생님이 하는 설명을 받아 적는 수업 방식이 미래 사회를 살아갈 우리 학생들에게 어떤 역량을 길러줄까요? 빅데이터 인공지능으로 대표되는 디지털 전환 시대엔 누가 지식을 더 많이 암기하고 있는지 경쟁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 중점적으로 기르고자 하는 핵심 역량은 자기관리 역량, 지식정보처리 역량, 창의적 사고 역량, 심미적 감성 역량, 협력적 소통 역량, 공동체 역량입니다. 이는 입시 위주의 암기식, 주입식 학습으로는 얻어내기 힘든 역량입니다. 경상남도교육청은 미래세대 주역이 될 학생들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 교실 수업 혁신, 즉 배움 중심 수업을 강조합니다. 배움 중심 수업은 학생이 주도하는 깊이 있는 배움을 위해 토의와 토론, 협동학습, 질문, 논쟁 중심의 하브루타, 학습자가 주제를 선정해 학습하는 프로젝트 수업 등 다양한 수업 전략을 적용하고 학생 성취 수준에 맞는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하는 수업입니다. 학생은 수동적인 지식학습자가 아니라 스스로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능동적, 주체적 학습자로 보는 관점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배움은 교사의 일방적인 수업에서 벗어나 자기 생각을 만들고 학생과 학생, 학생과 교사 간에 공유하고 생각을 나누는 것입니다. 이러한 배움의 과정은 학습자의 자기주도성과 자발성을 기초로 합니다. 배움이 단순한 암기에 그치지 않고 학생 미래와 삶에 의미 있는 관계를 맺어 학생의 미래를 바꾸는 힘이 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경상남도교육청은 지난 십 년간 교사 중심에서 학생 중심으로 수업평가 패러다임 변화를 시작해 코로나십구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는 아이톡톡 아이북 활용 수업 혁신을 거쳐 이제는 학생의 개별성과 고유성을 찾아줄 맞춤형 교육체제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수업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수업을 바꾸고자 하는 교원의 자발적 노력인 수업 나눔 활동, 수업 혁신 전문적 학습 공동체 활성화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자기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수업, 이것이 저는 배움 중심 수업이라는 이름으로 지난 팔 년 동안을 쭉 강조를 해왔습니다. 이제는 배움 중심의 미래지향적 수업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상남도교육청이 강조하는 배움 중심 수업은 이제 학교를 넘어 학생이 살아가는 모든 공간이 배움의 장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학생의 배움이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미래를 바꾸는 힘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남교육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